성령님 없는 지식은 힘이 없습니다. 무력합니다. 성령님이 계시지 않는 말씀은 아무짝에 쓸데없는 말씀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과 성령님의 능력은 항상 짝을 이룹니다. 여러분, 만일에 물건을 집어야 되는데 엄지손가락이 없다면 집는 것이 매우 힘들겠죠. 그렇죠? 불편하겠죠. 물론 육체는 훈련을 하면 또 되겠지만. 그래서 이 손가락과 이 나머지 손가락들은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구약시대에는 왕들을 잡으면, 적군을 잡으면 엄지손가락을 잘라버렸습니다. 무기를 쥘 수가 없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이 복음의 말씀과 성령님의 능력은 항상 짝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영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이 영으로 승화할 때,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예요. 이 계시라는 건 뭐냐면 모르는 거를 활짝 열어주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는 거를 주님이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볼 수 있도록. 아멘. 이거를 요새는 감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죠. 하나님이 우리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인데, 이 말씀은 왜 주냐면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손을 올린다고 사람이 낫는 건 아니거든요. 손이 있다고 다 부자 되는 능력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교한 걸 만들어 가지고 큰 부자가 돼요. 근데 전기를 잘 만지시는 분들은 또 전기를 잘 만져서 사는 거예요. 사람마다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그림을 잘 그리고, 할렐루야. 저는 아무리 그리려도 안 돼. 그런데 이 그림을 그려서 막 수백억씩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 손을 한번 봐봐요. 하나님이 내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여기가 좋아야 돈을 버는 줄 알아요. 근데 주님 말씀은 머리가 좋아야 돈을 번다 말씀하시지 않고, 머리가 좋아야 능력이 있다 말씀하지 않고, 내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말씀이에요. 이 손이요, 아무짝이나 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을 때, 할렐루야. 그리고 그러고자 할 때 성령님이 여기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든지 하면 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런 돈을 주시는가 했더니 모든 선한 일, 여러분이 주를 위해서 하고 싶은 일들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당신은 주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물어봐요. 많죠, 많죠. 어떤 사람은 내 복권만 대봐라. 나는 한 1억만 쓰고 나머지는 전부 다 헌금할 거야. 다 많아요. 근데 돈이 없잖아요. 이게 문제거든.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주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거예요. 말씀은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근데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이 붙어 있어야 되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은 항상 젓가락 두 짝처럼 짝을 이루어야만 해요. 말씀은 포크가 아니에요. 젓가락 두 짝처럼. 이해되시죠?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요. 그런데 이 말씀을 바로 실행시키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실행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복을 받아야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복을 받으면 일주일이 개운해요. 일주일을 이기며 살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근데 오늘 복을 받지 못하면 일주일 내내 찌뿌둥해요. 아침에 집 나갈 때 뒷꼭지다 대고, 야, 이 화상아, 남들은 막 100억씩 벌었다는데 그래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벌어보자 이러고 소리를 쳐서 내보내면 그날 그 남자는요 종이를 주워도 10,000원도 못 벌어. 근데 능력이 하나도 없는데 뒷꼭지를 봐도 복이 붙었어요. 어디 가나 복을 받게 생겼어요. 걱정 말고 마음껏 일해요. 이게 누가 그랬냐면 최 목사님이라는 분이 옛날에 그 목사님 되기 전에 집사 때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는지 겨울에 속초가 얼마나 그 추운 동네예요. 추워요. 거기 가보면 오토바이를 탔는데 장갑이 없어요. 장갑이. 너무 가난해서 우유 배달을 하는데 신발은 앞에 떨어져 바람에 솔솔 들어와요. 근데 이 부인이 항상 나갈 때마다 오늘도 당신에게는 복이 따라올 거예요. 축복을 해요. 이분이 그냥 끊고 싶더라. 너무 힘들고 추워서. 그런데 자기 아내가 뒷꼭지다가 당신은 누구보다도 강하고 당신은 뭘 해도 되는 사람이야. 이 말이 쟁쟁쟁쟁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면서 우유 배달을 했어요. 이분이 저한테 자기 집을 빌딩을 하나 보여주면서 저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해봐요. 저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거 한 5년 전에 간증해 줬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그때 제가 전도사였거든. 아르바이트하러 갔었어요. 일거리 있는 나. 그때 속초가 빨리 봄이 왔거든. 봄이 빨리 왔나 뭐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일거리 있을까 봐 일하러 갔어. 전도사 때.
물론 일은 못했지만 그 하는 말이 저는 전도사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부자예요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 채워진 사람이야. 거기가 아야진 교회라는 데가 있어요. 산이라고 조그만한데 이만큼밖에 안 올라가. 근데 이 여자분이 폐병에 걸린 거야. 피를 쏟는 분이란 말이야. 근데 주님을 의지하고 싶어가지고 그 길을 손톱에서 피가 나게 기어서 올라갔다는 거야. 자기 교회를 기어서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분 깨끗해요. 이뻐요. 그리고 자기 남편 돈방석에 앉혀놨어요. 그 돈이 다 네 걸까? 그렇지. 다 그 여자 거라고 하겠지만 그게 다 주님 거예요. 주님이 모든 선한 일을 마음껏 하게 하도록 성경 봐요. 모든 선한 일에, 모든 선한 일에 마음껏 쓸 수 있도록, 할렐루야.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아멘, 여러분에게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계시로 되었다. 감동으로 열어줬는데 책망을 해요, 말씀이. 게으른 자에게는 게으르면 가난합니다. 게으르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책망을 하는 거야. 그럼 이 책망을 받아들이는 사람, 아, 내가 게으른 것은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지 않고 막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 하말티아. 돌이키는 사람은 복이 임하는 거죠. 맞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바르게, 이건 바른 길이 아니야. 이렇게 가. 할렐루야. 그럴 때 그 굽은 길을 버리고 바른 길로 가는 사람에게 능력을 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실행시키는 분은 성령님이신데 성령님이 일을 하셔야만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불신자들은 오늘 여기 앉아 있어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여기 앉아 있어도 오 목사가 원맨쇼를 하는 것 같고 아무 느낌이 별로 없어, 그냥 재밌다 이렇게 듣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거듭난 사람들은 이 말씀이 성령으로 알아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어요. 아무나 순종하지 못해요. 복 갖고 싶다고 해서 순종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에 따르면, 말씀에 따라, 성경에 따르면 순종은 단순히 어떤 걸 따라간다 이것만 의미하지 않아요. 순종은 바로 뭐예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함과 유익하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해라 이 말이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무슨 글씨가 여러분에게 딱 잡히나요? 여러분 성경에 능력이잖아요. 순종은 능력이에요.
가르쳐 주세요. 순종은 곧 능력입니다. 예. 순종하지 않는 능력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면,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 순종하면 세상에 나갔을 때에 세상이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어요. 왜? 여러분에게 예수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성령으로 가득 채워진 예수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죠. 아멘. 순종은 능력이에요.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아멘. 그게 이제 요한복음 15장 그 쭉 밑에 15장 나와 있는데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중간쯤 있겠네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이 되겠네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할 때에 기억나게 해주신다고 써있죠. 말씀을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능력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셔요. 아멘. 그리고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말씀을 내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 그것을 가르쳐 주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의 깨우침이 없는 성경 공부는 무익한 것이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그래서 하는 거예요. 지식에는 그래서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 이야기하기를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바로 바울 사도가 성령님의 깨우침이 없는 지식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한 거예요. 할렐루야. 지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오감을 통해서 얻는 지식이죠. 정보를 축적해서 얻는 지식이에요. 그래서 초등학교 나온 사람보다 대학을 나온 사람, 대학원을 나온 사람, 박사를 받은 사람이 지식이 월등히 많죠. 왜냐하면 정보가 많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죠. 이거를 성경에서는 오이다, 이렇게 오이다, 오이다 해봐요. 오이다. 그냥 해놓으면 돼요. 오이다. 이게 정보의 축적을 통해서 얻게 된 지식이에요. 그래서 이 지식을 위해서 사람들은 학교에 가요. 왜? 지식이 있으면 세상을 살기가 편하니까. 맞죠? 그래서 어떤 사실과 자료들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을 바탕으로 한 것이 바로 이 지식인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은 기노스코, 기노스코. 이것은 무엇 말하냐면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만 얻게 되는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학문으로, 세상의 지식으로 이런 것으로는 경험, 보통 세상의 것으로 경험되어서는 하나님의 세계를 알 수 없어.
영적인 경험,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야만 경험할 수 있는 지식이 바로 기노스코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맹인이 눈을 떠서 딱 보면 맨 먼저 뭐 보겠어요? 색깔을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혀로 맛을 알면, 꿀을 먹어보면 아, 달콤하다, 이런 지식이 있죠. 이게 감각적인 지식이잖아요. 아까 얘기했던 오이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 애인에 대해서 저번에 얘기했지만 자기가 사랑하는 애인에 대해서 그 사람의 과거나 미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 애인의 품에 안기면 왠지 따뜻하고 아늑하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건 혼적인 거잖아요. 혼적인 암 지식. 요즘으로는 맛을 통해서 보는 거, 어떤 눈으로 봐서도 할 수 있고. 근데 영적인 지식은 오직 육적으로는 경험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영안을 열어주셔서 그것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여러분이 주예요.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가 열리면 감각적인 세계도 정신적인 세계도 지배를 당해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무식한 사람이 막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알게 되어져서 흙수저가 금수저보다도 더 센 자리에 올라가는 경우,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기도할 때 우리 아이들이 그 특허를 받고 이런 것들 하는 거, 저작권료를 받는 것이 뭐 여러분 새끼들이 뭐 공부를 잘해서 내가 그 기도를 하겠습니까? 공부는 압구정동 애들이 제일 잘하겠죠. 아무래도 여기 몇몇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 그렇죠? 많이 배운 애들이 잘하겠지. 돈 쏟아 부은 애들이 잘하겠지. 좋은 선생님 붙인 놈들이 잘하겠지. 제가 기도하는 것은 바로 영적인 경험이 이루어지도록, 할렐루야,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게 더 큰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이 기도는 바로 기노스코라고, 영혼 깊은 곳에서 이 경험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느껴지는 거예요. 영혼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 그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는 언젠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두려운 것에 대한 말씀을 제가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동시에 하나님 앞에 경건한 두려움을 갖는 사람이, 이 사람은. 바울이 아침에 이제 정리하다 왔는데, 바울이 하나님 앞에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 로마서 10장에 이렇게 얘기할 때, 곤고하다 할 때, 너무 괴롭다 이렇게 얘기할 때, 바울이 저와 여러분보다 죄를 더 져서 괴로울까요? 바울이 저와 여러분보다 주님의 교회를 덜 섬겨서 괴로울까요? 전혀 아니에요. 근데 바울이 너무 괴로워하고 있어요.
우리는 다 교회를 세우는 자입니다. 우리는 다 자원자입니다. 우리는 다 사역자입니다. 근데 여기는 레벨이 있어요. 사람마다. 온전하고 완전하고 성숙한 것이 레벨이 있는 것처럼 레벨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만큼 해놓고도 자기가 막 뿌듯한 거예요. 아, 이번에 이렇게 했어. 막 이렇게. 아, 내가 오늘 이번엔 70점이나 맞았어. 내가 주님 앞에 70점 맞은 것 같아. 낙제는 아닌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아, 내가 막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뿌듯한 사람. 사실은 그 사람은 성령의 능력을 아직 덜 받은 사람이야. 아직 덜 된 사람이야. 근데 내가 봐도 100을 넘게 한 사람인데 자꾸만 괴로워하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밖에 못하지? 더 해야 되는데? 이해가 되세요? 내가 더 하고 싶은데 주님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어떻게 내가 더 하지? 그래서 괴로운 사람, 그게 바로 바울이었어요. 이해가 되세요? 너무너무 주님을 사랑해서 받은 은혜를 생각하니까 내 목숨을 다 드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거야. 내가 목숨이 두 개 있었으면 좋겠어. 막 따따블로 있었으면 좋겠어. 막 다 드리게. 이게 바울이었어요. 이게 바로 바울의 기도고 바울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은 따로 뗄 수가 없어요. 마치 우리 밥솥, 전기 밥솥이 있잖아요. 전기 밥솥이 있는데 전기를 꽂을 플러그가 없다면 밥솥은 아무짝에 필요한 거예요. 없는 거예요. 밥솥이, 전기 밥솥이 말씀이라고 가정을 하고 플러그가 성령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밥솥과 플러그는 반드시 결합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플러그만 있으면 돼. 성령의 능력만 있어. 밥솥 필요 없어. 안 돼요. 두 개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성령의 능력과 말씀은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그 성령의 능력이 없는 성경 지식은 플러그 없는 전기 제품과 똑같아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아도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이 사람은 무력한 사람이에요. 더 힘든 사람이에요. 또 아무리 성령을 외쳐도 말씀이 없으면 이 사람 역시 똑같아요. 성령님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나 이 정도면 됐어가 아니고 그렇게 실컷 비춰줘 놓고도 자기는 감춰줘. 수줍게. 당신만 빛나면 돼요. 해봐요. 나는 당신만 빛나면 돼요. 이게 성령님의 자세예요. 저는 여러분만 잘 뛰면 돼. 주를 위해서 살고자 목숨 걸고자 하는 여러분만 잘 뛰면 돼. 나는 안 돼도 괜찮아. 난 이 고백을 했어요. 주님 앞에. 할렐루야. 제가 요즘 하는 일이 그 일이에요. 난 여러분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살고자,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죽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는 그분을 위해서 죽는다고 나는 주님 앞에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이게 성령님의 모습이에요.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합니까? 너만 잘 되면 돼. 걱정하지 마. 이러잖아요.
자, 두 부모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모님이 예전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 봤던 그 기억 너무 생생해요. 한 분은 자식들이 뭘 안 해준다고 막 병원에 앉아가지고 온만 불평을 다 남들 데리고 막 불평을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이 이것도 안 해주고 저것도 안 해주고 막 의사가 이걸 하는데 안 해줬다고 막 불평을 해요. 근데 한 부모는 곧 죽어요. 그 부모는 이 불평하는 부모보다 빨리 죽게 생겼어. 근데 의사가 들어오니까 며느리가 들어와서 막 뭐라 뭐라 하니까 야, 나 안 는다. 나 건강한데 왜 하냐? 만일에 나 수술만 시켜봐라. 나는 그 자리에 그냥 죽어볼 거다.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들이 와도 그렇고. 그러더니 의사가 이제 아들 며느리 불렀어요, 따로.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자식이 저렇게 멀쩡하고 며느리가 저렇게 멀쩡한데 해달라고 그러지 왜 안 느냐고. 그러니까 이 부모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 저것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사는데 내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 자식들 재산 다 말아먹고 내가 가야 되겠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이해가 되세요? 이것을 사랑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알려줘요. 이것을 사랑이라고 그래요. 저는 그 할머니의 그 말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어차피 죽을 건데 내 자식 다 말아먹고 가면 내가 못 줘서 안타깝지. 나는 이게 부모의 사랑이라고 봐. 할렐루야. 우리 옆 때 당신도 교회를 위해서 그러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나를 책임져 보시는 거야. 할렐루야. 얼마나 아름다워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의 목적은 뭐예요? 복음을 밝혀줘요. 복음의 빛을 밝혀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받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해도 해도 자기가 덜했다고 고개를 푹 숙이고 괴로워해요. 어떤 사람은 한 시간만 기도해도 이만하면 됐죠? 하고 딱 목에 딱 다시 세우고 교회를 떠나지만, 어떤 사람은 밤을 새워도 아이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간대야? 그리고 안타까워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더 충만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순종하기 싫어도 싫다는 그 단어를 몰라. 성공에 사로잡힌 사람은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모르듯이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에 성령의 빛이 지금처럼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 당신의 얼굴에 성령의 빛이 가득합니다. 예. 성령님을 더 여러분이 그래서 원하고 더 알기를 원하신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까? 여기에만 매몰되어 버리세요. 여기에 묻혀버리세요. 하나님 사랑에 묻혀버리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대야? 해봐요. 해봐요. 시작. 아니, 그거 진짜잖아요. 근데 꼭 가짜를 가지고 정말처럼 연극하는 배우보다도 못하면 어떻게 우리가. 해봐. 시작. 하나님이 내가 뭔데 이렇게 사랑하신대야. 시작. 하나님이 내가 뭔데 이렇게 사랑하신대야. 이 마음, 이것만 가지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해결이 돼요.